Template을 설치하셨으면 타이틀 안에 사용자가 만든 폴더 속에 들어 있습니다. 화면이 열리면서 간판이 내려오는 template이고요. Inspector 창에서 시작할 때 모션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. 화면이 열리는 scale X, scale Y 조절하실 수 있고요. 배경의 색상을 변경하실 수도 있고 꺼주실 수도 있습니다. 보드의 scale X, round 조절하실 수 있고요. 색상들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색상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Red 박스는 왼쪽에 있는 텍스트 박스고요. Indent는 텍스트 전체에 들어가 있는 효과라서 indent 체크박스를 통해서 입체감을 꺼주실 수도 있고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질감의 정도도 조절하실 수 있고 텍스트는 여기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. 쓰리 박스는 오른쪽에 있는 박스고요. 텍스트의 포지션과 line spacing을 통해서 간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제일 밑에 텍스트에서 메인 텍스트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화면상의 오에스씨를 통해서 포지션 X, 스케일, 회전 주실 수 있고요. 오른쪽에 오에스씨로 포지션 Y를 옮겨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설치 방법은 Finder, 동영상, 모션 template, 타이틀 안에 다운받으신 폴더를 넣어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